지난 시간에는 판타지 분장에 대해서 공부를 했고, 이번 시간에는 또 강아지 분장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강아지 중에서도 종류가 굉장히 많겠죠. 그런 중에 아이에게 어울리는 그 아이의 생김새와 그 특징하고 어울리는 그런 분장을 해준다면 정말 센스 있는 페인터라는 얘기를 아마 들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어 뭐 멋있는 것도 있고 종류별로 따지자면 또 뭐 치와 같이 특징이 아주 강한 그런 뭐 특징도 있는 강아지도 있겠지만 전 좀 귀여운 강아지, 어 그런 강아지를 좋아하는데요. 이 시간에는 간단하면서 또 귀여운 이미지를 낼 수 있는 그런 강아지를 배워보도록 할 건데요. 아, 아이의 피부는 전체적으로 피부 표현을 해주는 것보다 근데 있는 그 자체에서 특징만 잡아주는 것이 가장 더 효과적인 분장이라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화장품으로 할 수 있는 것 중에 또 섀도우로 할 수 있는 것 중에 자, 볼터치 같은 경우 또 강아지지만 그 볼터치가 있는 것과 없는 것의 차이는 또 크거든요. 제일 처음에 음 제가 여러분들하고 같이 처음 시작에는 있는 피부에서 제가 볼터치 부분만 제가 또 이렇게 표현을 한번 해볼 겁니다. 자, 너무 색깔이 강하게 트는 것도 안 되겠지만 자연스럽게 또 이런 부분이 또 이렇게 나와주면 또 귀여운 강아지의 컨셉을 원하시는 분들은 아마 좀 성공하실 거라고 보는데요. 이렇게 해서 볼터치가 색깔을 원하는 건 볼터치가 끝났습니다. 강아지를 표현할 때 또 쓸 수 있는 색깔에는 뭐가 있을까요? 가장 일반적으로 라인이 필요한 검정색이 있겠고 또 주둥이 또 전체적으로 색을 표현하는 하얀색, 이 두 가지는 기본이 되겠죠? 그런 다음에 이 오늘 할 분장에 필요한 색깔은 볼터치, 아이섀도우 핑크빛 또는 이런 볼터치 느낌의 이런 핑크톤 요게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는 글리터 젤, 그거밖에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그 다음 순서로는 뭐를 하냐면, 자, 스폰지를 이용해서 눈두덩이와 주둥이를 흰색으로 표현해 준다. 자, 그 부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눈두덩이를 흰색으로 넓게 표현해 주시고, 제가 붓으로 표현이 안 되는 것들은 제가 얼마든지 스폰지를 이용해서 가능하다고 말씀드렸지요. 최대한대로 스폰지를 이용할 때는요, 물기를 없애는 것이 좋습니다. 물기가, 스폰지가 물을 먹게 되면, 많이 먹게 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날까요? 그렇죠. 물감이 줄줄 흘러내리거나 채색이 안 나오거나 그런 경우가 발생이 되겠죠. 자, 눈하고요. 그 다음에 주둥이 부분을, 어쨌든 동물 표현할 때는 주둥이와 이 콧망울 요 느낌을 제대로 살려주는 게 관건이겠죠. 자, 그래서 자, 주둥이도 이렇게 표현이 됐습니다. 중요한 건 또 분장을 하다 보면 또 어떤 경우가 발생이 되냐면, 우리나라는 황인종이기 때문에 흰색을 쓸 경우에 제대로 흰색이 발색되는 경우는 드물죠. 그래서 저희가 흰색 같은 경우는 두 번 작업을 합니다. 처음에 베이스로 일단 깔아 놓고요. 마지막에 와서 다시 한번 흰색을 깔아줘야 되는 그런 경우가 발생이 되죠. 그래서 필요한 게 어, 그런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아, 제가 또 나름대로의 그런 노하우가 생겼는데, 그게 바로 제가 아까 자꾸 작업을 드리는 이런 펄타투 펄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베이스를 흰색으로 깔아 주신 다음에 또 이 흰 부분에만 이런 펄타투를 발라주시면 코팅 작업도 되고 또 흰색을 제대로 발색력을 또 제대로 나, 나오게끔 그럼 또 유지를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흰색으로 눈 아까 칠했던 이 부분과 자, 화면에서는 나올지 모르겠어요. 이 흰색 바탕에 이 펄타투 했을 때와 하지 않았을 때의 그 색감이라든가 이런 느낌이 얼마나 틀린지, 일단 이렇게 돼서 제가 코팅 작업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시간이 흘러도 이 흰색이 발색이 돼서 어, 누렇게 변색이 된다거나 두 번 작업을 할 일은 없어지겠죠. 자, 색깔을 낼 수 있는 것은 이게 전부입니다. 그렇다면 강아지가 어떻게 나올까요? 그건 바로 여기에서 제일 중요한 건 라인이겠죠. 그래서 검정색으로요. 제가 이제 강아지 표현을 할 수 있는 라인들을 한번 그려볼 건데, 자, 좀 너무 직선으로 눈을 표현하거나 콧망울을 표현하거나 이렇게 되면 좀 밋밋하거나 재미없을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지금 이 시간에는 이런 강아지도 있구나라고 느낄 수 있도록 제가 그 라인을 그릴 때 좀 곡선으로 그릴 거거든요. 잘 보시기 바랍니다. 눈 부분은 눈두덩이 흰 부분을 따라서 요 라인을 그대로 그려주시면 되거든요. 자, 힘을 줬다가 뺐다가 요것들을 반복하게 되면 밋밋한 그림을, 단조로운 그림들을 조금 변화시킬 수 있는데, 이런 경우는 이제 많이 이제 해보시면 되지만, 그림을 또 연습에 따라서 어, 저는 그림에 소질 없어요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사실은 연습을 통해서 다 가능합니다. 자, 느낌이 어떤가요? 만약에 그냥 단조롭게 라운드 원을 그려줬다면 지금의 어떤 이런 느낌이 좀 나오지 않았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시죠? 그 다음에 코 같은 부분도 뭐 동그랗게 원을 타원을 그려서 그려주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요 밑에서 이렇게 콧망울 표현을 최대한 물기를 없앤 다음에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콧망울 표현을 해주시면 조금 이 느낌과 함께 좀 귀엽다라는 느낌이 드시나요? 그런 다음에 콧망울 요 밑에 주둥이 부분을 자, 똑같이 표현을 할 겁니다. 이렇게 해주시고요. 자, 보세요. 귀여운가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인중 자, 표현을 해주고, 그 다음에 수염 부분 점 표현을 해주셔도 안, 안 해주셔도 되는데 저는 이제 했습니다. 수염도요, 일자보다는 곡선으로. 자, 어떤 친구는 제가 이렇게 그려줬더니 야, 수염이 번개 맞았다 이렇게 표현하는 친구들도 있더라고요. 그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밋밋할 수 있는 이 부분을 뭐로 하냐면 제가 이빨을 한번 그려보도록 할 건데요.
안에서 바깥으로 나오게 이런 느낌이 들도록. 그 다음에 이제 뭐 이쪽에는 이런 강아지 문양이 이렇게 있을 수 있겠죠. 밋밋한 이마 부분도 강아지 아까 그 곡선을 이용해서 무늬를 만들어 주시고, 이 부분도 이렇게 해서 만들어 주시고, 이렇게 된 다음에 요 나머지 부분, 자, 이를 이빨을 그렸는데 제가 지금 흰색을 칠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요 흰색을 다시 한번 마무리 안에를 칠해 주시고요. 자, 이가 보이시나요? 자, 그런 다음에 아래 입술도 아, 그냥 맨 피부로 놔두는 것보다는 약간 또 생기가 있도록 또 이런 아랫부분 입술만 또 살짝 더 통해서 이렇게 입술을 표현해 주시면 조금 더 훨씬 더 생기 있는 강아지가 되겠습니다. 여기다 제가 늘 강조하지만 검정색으로 라인을 줬을 때 하이라이트, 흰색이 항상 따라가 주면 더 훨씬 풍성한 느낌이 든다고 말씀드렸죠. 이런 수염 부분도 살짝씩 들어가 주시고요. 자, 여기다가 마무리로 제가 입술, 아래 입술만 라인을 살짝 더 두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제가 또 좋아한다고, 개인적으로 좋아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여기 이제 오팔가루로 이제 눈, 밋, 밋밋한 오, 눈두덩이를 오팔가루를 쫙 뿌려주시고, 예, 해주세요. 음. 입술도 해주시고. 자, 오팔은요, 흰색에 붙었을 때가 가장 빛나거든요. 이렇게 흰색으로 칠한 부분들은 이왕이면 이렇게 그려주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글리터젤을 이용해서 아까 그 무늬들을, 무늬들을 표현을 그대로 이렇게 따라서 살짝씩 이렇게 되게.
자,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강아지 분장이 완성되었습니다. 어떠세요? 마음에 드세요? 지금 당장 시도해보세요. 이상으로 와우파티의 페이스 페인팅 전임 강사 박미정이었습니다.